아니 근데 아까 잔나 웃겼던 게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엘리베이터가 십오 인승이었어.
맞아.
근데 우리 앞에서 한 뭐 열댓 명이 타가지고 삐 소리가 나서 이제 우리가 기다렸단 말이야. 그리고 나서 다음 엘리베이터에 딱 탔는데 우리가 딱 정확히 일곱 명이 있는데 다른 사람 타니까 삐, 어, 정원 초과가 나오는 거야.
정원 초과
<laughs> 그래서 내가 쎄히한테 너 할머니랑 동자님이랑 세 분 모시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얘가 아니 장군님이랑 용왕님이랑.
아니 진짜 엘리베이터가 일곱 명밖에 안 타. 그리고 막 이렇게 체격이 큰 사람도 없었는데 갑자기 삐 이러더라니까.
어, 뚱뚱한 사람이 없었는데 어, 그래서 내가 얘가 아 근데 무섭다. 어, 나 어르신들 다 같이 나랑 영화 보러 왔나 봐서 내가 네가 무섭겠니? 내가 더 무섭겠니? <laughs> 갑자기 두 손 앞에 모으고 되게 경건해지는 거야.
아니. 갔다고?
몰라.
아, 팔 아파.
어머, 어머, 어머 여러분들, 어머 나 저 그냥 집 가서 먹을게요. 오늘은 쎄히 혼자 방송할게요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웠어요. 저 집 가서 밥 먹을게요. 어 너무 쪽팔려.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. 어머, 어, 내복을 껴. 어머, 어머 진짜.
아니 이거 지방을
어머 진짜 이 꼬라지를.
지방을 빼서 그래요.
아니 여기 남자들 많은데요. 진짜 개 창피하게 진짜 이년아.
아니 어떻게 더
야, 너 지금 문신 가린 약간. <laughs>
멜젓?
어, 멜젓. 어머, 우리, 어머, 우리 고추 좋아하는데 고추가, 어머, 어머.
어, 그러니까 우리가 밑으로 못 먹으니까 입으로 맨날 뭐 먹어대는 그거 어디 갔어?
아, 여러분들 저 진짜 집에 가서 밥 먹을게요. <laughs> 오늘은 쎄히랑 안 되겠다.
이거 한번 만들어줘. 팔이 너무 안 돼.
아, 진짜 오늘 쎄히 때문에 열받아서 진짜. 어우, 진짜. 너 정말, 어우, 진짜.
나 왜?
나 진짜, 어우, 진짜. 어우.
나 왜?
아니, 도시락 흔들려고. 내가 고기를 맛있게 구워주겠소.
야.
야,
근데 여기 오늘 뭐 회식 왔나 봐.
그 대학교 약간 신입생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
네, 아 그런 거면 있겠다.
어. 어머, 너무 풋풋할 때잖아.
선배님 처음 뵙겠습니다.
넌 진짜 장유유서 모르니? 선배 앞에서 한술 뜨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너 안 되는 거야.
죄송합니다.
어, 그냥 아가리로만 예의 차리지. 이런 년들이 제일 폭스년이야. 어, 아가리로는 선배님 반갑습니다 하면서 지 입에 먼저, 어? 선배는 고기 굽게 하고.
선배님 아가리 좀 벌려보시죠.
아, 이년아. <laughs> 너 봐라, 이년아.
지금 오늘부터가 내일 쉬고 연차 쓰면은 다음 주까지 뭐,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쭉 쉴 수 있어. 맞아. 그래서 막 애들끼리 막 놀러 가고 막 이런 계획 막 잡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남자애, 여자애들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막 단체로 막 여행도 막 가고 막.
네, 우리는 없잖아.
그래, 우리 없지.
우리 그럼 언니네서 하루, 루미네서 하루, 우리 집에서 하루 이렇게.
아유, 그래봤자 다 물풍선들이지, 씨. 방망이 가진 애가 없는데, 아유, 무슨 재미니, 진짜. 그래서 나 요번에 내가 어제 지하철 타고 집에 왔다? 근데 사람이 존나 많았는데 좀 짜증은 났지만 좋은 거는 약간 양기를 받을 수 있더라. 쳐다만 봐도. 남자가 많아서.
지하철에서?
어, 지하철에.
그러면 언니 우리 나중에 지하철 몇 호선 투어 한번 할까?
넌 진짜 지하철 빌런들 못 만난 게 걔네가 널 피해 다니는 것 같아, 약간. 만약에 얘한테 걸렸잖아. 얘는 그냥 바로 그냥 너보다 내가 타노스다 이렇게 보여주지.
까말머리 바로 쳐버릴 거야.
누가 어른한테 이십 대 여자애가 막 어? 야! 막 이러면서 욕하면은 어디 이런 싸가지 없는 년이.
머리 잘 야야야.
너 어른 공격 모르니?
그리고 내가 너 지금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너 조만간 큰일 치르겠다. 가 이년아.
그래, 이제 쎄히는 어떻게 말하면 여러분들 육체적 힘도 셌었는데 이제 영적인 힘도.
아니 그건 쿠키 영상을 꼭 봐야 돼.
아, 차돌찌개 맛있다. 음. 음. 음.
근데 언니 저 파김치도 먹어봐.
음, 맛있다. 여기는 특이하게 파를 약간 명이나물처럼 절여놔가지고 쪽파인데 명이나물 맛이 나는데 맛있다.
어, 맞아, 맞아.
음.
근데 맛있어 고기가.
음.
삼겹을 시킬까 오겹을 시킬까?
그럼 너 먹고 싶은 거 시켜.
응?
너 먹고 싶은 거 시켜.
뭐라고?
야, 먹고, 너 먹고 싶은 거 시켜.
그거 알지? 고기는 끊기면 안 돼.
음, 맞지, 맞지.
꽃장갑 하나 주세요.
근데 예전부터 언니랑 나는 닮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.
근데 난 쎄히 닮았다고 얘기 들으면 기분 나쁘지 않아. 난 쎄히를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예쁘다 생각해서. 근데 쎄히는 진짜 몰랐을 때는 아예 모른다니까, 진짜. 내가 진짜 처음에 얘랑 풍자랑 그 골든벨에서 봤을 적에 그때 엄청 놀랬다니까. 나 몰랐어, 진짜.
나는 방송 안 했으면 남자 사귀었을 것 같아.
당연히 사귀지. 쎄히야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먹어라.
아, 아,
근데 내가 딱 보니까 쎄히는 나랑 영화 스타일이 맞아.
나 블록버스터 제일 좋아해.
나 존나 나 진짜. 우리는 마블 다, 다 봤어. 드라마부터 영화 싹 다.
근데 마블이 좀 족같은 게 그 기다리다가 서른하나 됐어.
그건 맞지. 아니 근데 오늘 영화, 영화관 사람 거의 꽉 찼다니까.
아, 그리고 영화관에서 팝콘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좋더라.
어, 맞아. 야, 약간 쎄히는 이게 있어. 이렇게 사람들이 마블 영화를 보다 보면 어! 막 이렇게 감탄사가 있거나 하하 이렇게 웃잖아. 그때 막 이렇게 같이 우리 다 같이 웃는데 갑자기 딱 어떤 순간이 딱 되고 사람들이 긴장해서 <laughs> 다 같이 정적인데 얘가 <laughs> 좆됐네.
근데 좆되는 상황이었어, 진짜로.
어, 진짜 좆되는 상황인데 다들 나 그 코로나 풀리기 전에 루미랑 둘이서 영화 보러 갔는데 영화 시작 때까지 아무도 안 들어왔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 막 이렇게 활기차게 다 있으니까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좋아.
저기요. 근데 내 얼굴 봐봐. 몸들이 다 좋아.
와, 와, 몸매 너무 예쁘시다.
언니는 만약에 몸매, 얼굴 하나는 진짜 이 세계에서 최고로 일 등이 되게 준대. 대신 나머지 하나는 영 아니래. 그러면 뭘 선택할 거야?
몸매.
나도.
못생겨도 사람이 몸매 좋고 옷 잘 입으면은 어, 이뻐 보여.
그럼 이뻐 보여.
근데 얼굴 이쁜데 사람이 옷을 되게 찌질하게 입잖아? 그럼 뭔가 얼굴이 더 비루해 보이고 뭔가. 아니 오늘 쎄히가 그 뭐지? 극장에서 영화 보다가 광고 같은 게 나왔어. 어떤 뭐 제 나이가 이제 뭐 칠십팔입니다 이러면서 뭐 막 그런 얘기가 나왔다니까 얘가 갑자기 언니 우리 저 나이 때까지 우리 다 저렇게 혼자 살고 있을까? 해서 내가 아니야 우리 옆에 없는 애들도 있을 거야.
몇 명은 갔어, 씨.
<laughs> 그래서 쎄히가 그러면 있는 애들끼리라도 모여서 같이 살까?
오십 대에서도 같이 살아도 돼. 그때까지 없으면 진짜 없는 거야. 포기해야 돼, 그때는 진짜. 언니 전화해, 도착해서.
어, 알겠어.